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감사는 심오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2. 세네갈의 충격적인 성명. 3. 일본의 쓰디쓴 패배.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한국의 막대한 석유가스 자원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그 기회는 한국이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해준 멋진 일들에 대한 감사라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석유 및 가스 산업은 한때 대륙의 미래였다. 아프리카 석유 및 가스 생산 국가의 절반 이상이 전체 수출 수익의 50% 이상을 석유 및 가스 수출에 의존했다. 하지만 탈탄소 움직임에 자원이 부족한 아프리카는 선진국들의 투자 기피로 일시적 암흑시대에 접어들었다. 하지만 상황이 달라졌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유럽 가스 대란이 발생하고 글로벌 석유 에너지 대란이 발생하면서 아프리카의 종용한 석유와 천연가스 생산 축소 압력이 해제되었다. 유럽의 주요 국가들과 투자기업들은 아프리카 석유 및 가스 생산국을 직접 방문해 투자 확대와 생산량 증대를 요구 중이다. 이를 두고 아프리카 국가들은 자신들의 소중한 자원을 개발해 수익이 생겨나서 겉으로는 환영하지만 속으로는 불만이다. 언제는 탄소를 배출해 필요 없다고 생산량을 줄이라며 투자를 철회하고는 이제 상황이 변했다고 다시 생산을 늘릴 것을 독려하자 자신들이 이용당한다고 느끼기 시작한 것이다. 아프리카는 오랜 세월 서방의 식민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서방에 대해 좋지 않은 기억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석유나 가스 생산 관련 서방의 필요에 따라 아프리카는 그저 맹목적으로 따라야만 하는 현실에 불만이 나온다. 한편 유럽은 연간 소비 천연가스의 약 83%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으며 2021년 소비량은 3,970억 입방미터였다. 아프리카는 55개국 가운데 거의 절반가량이 천연가스 매장량이 입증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천연가스 자원이 풍부한 대륙이다. 대륙 전체 천연가스 매장량은 총 800조 입방미터에 달한다. 아프리카 지역 천연가스 개발과 유럽으로의 공급에 성공할 경우 유럽은 더 이상 러시아의 천연가스를 의존할 필요가 없다. 아프리카는 러시아 가스의 유일한 대안이다. 세네갈에서 갑자기 한국의 날을 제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친한 국가로 거듭나겠다며 대통령이 강력하게 한국의 날 제정을 주장했다고 합니다. 한국 덕분에 세네갈이 살 수 있었다며 이에 감사 인사를 표하기 위해서라고 하죠. 머나먼 아프리카 국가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일, 한국밖에 모르는 세네갈과 한국의 놀라운 인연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세네갈은 변화할 것입니다. 마이크에 선 그는 자신있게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많은 이들은 그의 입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세네갈 대통령인 마키살은 연설을 통해 현재 위기에 봉착한 세네갈의 현실을 가감없이 드러냈는데요. 분명 위기에 몰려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입에서는 미소가 사라지지 않았죠. 한국의 날을 제정해 한국으로부터 받은 도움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연설이 끝나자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죠. 그가 웃음을 지으며 연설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한국이 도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도와준 덕분에 위기 상황 속에서 세네갈이 버틸 수 있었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 10월 19일을 한국의 날로 지정하겠다고 밝힌 것이죠. 10월 19일은 세네갈과 한국이 수교를 가진 날로 1962년도에 시작된 수교일을 생각해 이 날을 한국의 날로 지정한 것이죠. 수도에 태극기를 게양하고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연은 물론 한복까지 입을 수 있게 한국 문화 체험 기회를 늘리겠다고 말한 그는 한국에 대해 세네갈이 지원할 수 있으면 지원하겠다고 말하며 한국과의 우애를 자랑했습니다. 현재 세네갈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미증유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에서 생산된 밀을 수입하던 세네갈은 전쟁으로 인해 밀 수입이 어려워지면서 곤란을 겪게 되었죠. 밀만 아니라 각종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가난한 국가인 세네갈에게 가격 상승은 경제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마키살 대통령은 세네갈에게 닥쳐온 현실을 깨닫고 이를 막기 위해 아프리카 여러 국가들과 힘을 합치기로 결심했죠. 아프리카 연합 AU의 수장이기도 한 마키살 대통령은 전체 아프리카가 겪고 있는 식량 위기 문제에 대해 이를 인지해줄 것을 푸틴 대통령에게 호소, 이를 위해 직접 친서를 작성해 러시아에 방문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세네갈의 식량 자원은 한정적이고 국민들을 배불리 먹이기엔 세네갈 식량 사정은 그렇게 풍족하지 않습니다. 당장 당면한 식량 위기를 극복한다고 해도 향후 농사를 지어야 할 종자조차 없는 것이 현실인데요. 비료값도 상승했기에 당장 다음 해와 다다음 해를 준비할 농사조차 시작도 못한 상황. 하다못해 아프리카 국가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어 달라며 푸틴에게 이미 사정을 했으나 러시아는 이 소식을 묵살하며 밀통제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프리카의 간곡한 호소를 해결해 줄 수 없는 것은 서방 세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크라이나 밀 문제는 서방 국가들에게도 큰 타격이었고 자국 국민들을 먹일 식량이 모자라기에 이를 도와줄 만한 여유가 없는 것이 사실이었죠. 대통령은 유엔의 지원을 다급하게 요청했습니다. 구호물자를 받아 당장 배고픔을 해결해야 할 상황이었죠. 유엔도 도움을 줄 수 없었는데요. 그런 와중에 유일하게 실질적인 도움을 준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이었는데요. 일찍이 세네갈에 진출해 국가 경제를 지탱하는 기업은 물론이고 한국 정부 역시 세네갈 정부의 어려움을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선 것이죠.
세네갈에 위치한 참치캔 회사 스카사이스 C ASA는 세네갈의 어려움을 알고 한화로 약 5억 원 상당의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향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세네갈인들을 더 많이 채용하는 결단까지 내리며 죽어가던 세네갈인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회사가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된 이유는 바로 모 회사의 존재 때문이었죠. 이 회사는 원래 세네갈 국영기업의 소유였지만 한국의 동원그룹이 인수해 2011년 이후부터는 한국 회사입니다. 세네갈인들을 위해 한국 회사가 사재를 털어가며 도운 셈이죠. 스카사는 세네갈의 풍부한 수역에서 건져올린 참치를 가공해 해외에 판매하는 기업으로 나름 오래된 역사를 지닌 공장입니다. 무려 1968년에 처음 공장이 세워졌다고 하죠. 불행히도 방만한 경영과 적절한 지원이 뒷받침되지 못해 동원그룹이 인수하기 직전에는 폐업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직원들도 의욕이 없었고 세네갈 경제를 지탱하던 이 기업은 보잘것없는 신세로 전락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동원그룹은 이 회사의 가치를 눈여겨보고 한국식 경영 방법을 동원한다면 충분히 살릴 수 있다고 바라봤죠. 그룹 내부에서는 반대가 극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동원그룹 김재철 회장은 뚝심을 가지고 과감한 투자를 결정했죠. 에콰도르와 미국령 사모아의 참치회사 인수를 결정해 나름 노하우를 갖추고 있었던 동원그룹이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하지만 사업 경영은 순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스카사 인수 후 계속된 적자의 한때는 철수까지 고려할 정도였죠. 김재철 회장은 아프리카 특유의 느릿한 일 처리 속도와 저품질, 포장을 고쳐야만 성과가 날 수 있다고 판단, 이를 위해 6개월간 공장 문을 닫고 처음부터 공정 및 품질 관리 개선에 나섰습니다. 전문가들을 파견해 문제점을 진단하고 고치기 위해 전력을 다했죠. 한국인들이 보여준 정문화도 변화의 한몫을 담당했습니다. 부패가 만연하고 성과에 대해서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했던 세네갈인들은 일에 있어서 대충대충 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외국인이 자신들을 관리하는 것에 불만을 품고 있었죠. 이런 이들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신뢰 쌓기에 나섰습니다. 좋은 성과를 보인 직원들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세네갈인들에게 먼저 다가가 현지 직원의 경조사를 챙겼습니다. 사내 축구 동아리도 만들며 스킨십을 늘렸죠. 그 결과 놀라운 속도로 성장을 거듭하더니 세네갈 안에서 최고의 기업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400명으로 시작했으나 지금은 600명을 고용할 정도로 규모도 커지면서 세네갈 대표 기업이 되었죠. 세네갈 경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스카사가 세네갈에게 도움을 준다고 했을 때 마키살 대통령은 엄청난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경제 부흥을 이끌어준 한국 기업에게 은혜도 갚지 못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자신들을 도와주겠다며 나섰기 때문이었죠. 한국이 세네갈에 베풀어준 것은 이외에도 다양합니다. 전쟁 직후 가난함과 배고픔을 아는 유일한 선진국이기에 한국은 아낌없이 세네갈에게 많은 것을 베풀었죠.
지금도 그렇고 과거에도 항상 세네갈의 문제였던 식량 문제에 관해서 한국은 직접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바로 아프리카에서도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이스리 벼 품종을 한국이 전수해 주었기 때문이죠. 세네갈 풍토에 잘 맞는 품종을 연구한 결과 한국 통일벼 품종을 개량한 이스리 품종을 세네갈에 신고 여러 테스트를 거쳐 병충해에도 강하고 아프리카 기후에도 잘 자랄 수 있는 종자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죠. 덕분에 세네갈에서는 많은 양의 쌀을 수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재배가 시작된 이스리는 빠른 적응 덕분에 세네갈 농부들의 사랑을 받으며 급속도로 확산 기존 품종인 414를 뛰어넘을 정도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교육에 있어서도 한국은 아낌없이 무상원조를 해주었습니다. 아무리 가난해도 교육만큼은 중요하게 생각했던 한국은 세네갈에도 교육의 중요성을 전파하며 학교 짓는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수도 다카르에서 60km 떨어진 티에르 티르무사 중학교는 코이카의 지원을 받아 지어진 학교인데요. 기존에는 천막을 펴놓고 수업을 할 정도로 열악했지만 한국의 도움 덕분에 현대식 중학교를 갖출 수 있게 되었죠. 이뿐 아니라 한국은 다카르에도 중학교 두 곳, 카울락 지역에도 두 곳에 달하는 중학교를 건설함에 따라 세네갈 전역에 교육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 외에도 새마을 정신을 알려주기 위해 새마을운동 연구소도 세네갈에 세워졌습니다. 한국의 눈부신 성장을 견인했던 새마을운동은 아프리카 여러 국가에서 관심있게 보는 사회운동으로 세네갈도 예외는 아니었죠. 한국은 세네갈의 현실을 알고 있었기에 아프리카 최초로 새마을운동 연구소를 설치, 새마을운동의 전초기지로 세네갈을 선정해 가르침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도움 덕분에 새마을운동 시범마을은 현대화를 거쳐 몰라볼 정도로 최신식 농사를 지을 정도로 성장했죠. 코로나 시기 때는 세네갈의 의료품 부족을 실감한 세네갈, 한국 교민들의 요청에 따라 개인보호 장비 2만 900여 점, 수술복과 수술용 장갑 등 의료품을 솔선수범해 선진국들 가운데서 최초로 지원하는 모습을 보였죠. 알폰스 우스만 짜우 세네갈 보건부 장관실장은 한국의 도움에 감사를 표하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할 수 있는데 한국은 큰 기여를 했다며 한국이 아니었으면 세네갈은 죽음의 땅이 되었을 것이라 증언했죠. 일련의 도움을 받았기에 마키살 대통령은 한국에 대해 무조건적인 신뢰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한국에게 받은 은혜를 잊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하며 한국의 주요 동맹국이 될 것이라는 말을 남겼죠. 그는 말로만 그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세네갈은 카이가 개발한 FA-50 기종을 도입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전투력 향상을 위해 경공격기 도입을 추진한 세네갈은 다른 나라는 볼 필요도 없이 한국을 점 찍었다고 하죠. 일찍이 KT-1 기본훈련기 4대를 한국으로부터 구입해 한국산 무기의 성능을 체험했던 세네갈은 더 자세히 알 필요가 없다며 구입을 서두르는 모습을 보였죠. 한국을 향해 무한한 애정을 드러내는 세네갈 대통령, 한국의 날에 세네갈인들이 시름을 잊고 행복한 날을 보내길 바라며 앞으로도 세네갈만이 아니라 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날을 제정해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점점 가파르게 성장하는 양극재 시장에서 한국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근황과 지난 21일 세계 최대 규모의 양극재 공장 에코배터리 포항 캠퍼스 CAM7의 준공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에코프로EM과 삼성 SDI가 공동 출자한 이 공장은 공사비만 2,730억 원이 투입되었는데요. 설비, 품질 및 물류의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리스크 방지를 위한 사고 예방 설계를 반영해 가동 안정성을 극대화한 최첨단 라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CAM7은 연간 5만 4천 톤의 양극재를 생산할 수 있어 단일 공장으로는 세계 최대의 생산량을 자랑합니다. 이곳에서뿐만 아니라 에코프로가 이미 운영 중인 CAM6 공장까지 합치면 무려 9만 톤에 달하는 양극재를 생산할 수 있죠. 이 정도 규모의 양극재라면 전기차 100만 대 분량의 배터리를 소화할 수 있어 세계 어디에서도 유례가 없는 수준입니다. 에코프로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캠8 9도 치어 연 26만 톤까지 생산량을 늘릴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글로벌 전기차 수요가 점점 늘어나는 가운데 이를 대비하기 위한 발 빠른 공장 라인 추가는 고무적인 일입니다. 지난해 기준 글로벌 전기차 생산량은 670만 대였고 올해엔 이보다 약 52%가 더 증가한 1,017만 대가 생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전기차 배터리는 물론이고 그 배터리의 주요 부품인 양극재 수요 역시 폭발할 전망. 업계에서는 양극재 수요가 2020년 73만 톤에서 2030년에는 605만 톤으로 8배가 넘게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대비한 에코프로의 대규모 공장 설비 충원은 해외 양극재 생산업체는 물론이고 국내 업체들도 경악할 만큼 빠른 행보였습니다. 유럽과 미국은 국내 생산 국내 소비 전략을 펼치며 수출입 장벽을 높이려는 가운데 수출에 의존하는 양극재 기업들은 이에 대응하기 위한 현지 생산기지 설립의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의 경우 기민한 행보로 헝가리에 위치한 데브레첸시와 협력, 양극재 공장 건설을 위한 9,700억 규모의 공장 투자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미국에서도 공장 건설을 추진했습니다. SK온과 포드의 협력을 얻어 에코프로는 북미에 1조 원 규모의 양극재 생산시설을 짓기로 확정했습니다.
SK온은 3사가 투자의향서 LOI를 체결했다고 발표하며 회사 지분율과 구체적인 공장 위치는 확정되지 않았으나 3사가 같이 양극재 공장 건설에 동의한 것은 사실이라고 밝혔죠. 여기서 만들어진 양극재는 SK온과 포드가 합작한 배터리 공장 블루오벌 SK에 공급될 예정인데요. 애초부터 SK온을 주요 공급처로 두고 있는 에코프로 입장에선 이번 합작으로 안정적인 미국 진출을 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화로 인해 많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 수출에 빨간불이 켜진 상황에서 에코프로는 오히려 일화법의 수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코프로가 지금은 공격적으로 투자를 감행하며 세계 선도 기업으로 양극재 시장에서 강세를 드러내고 있지만 사실 처음 시작은 매우 미약했습니다. 수익성이 좋은 기업도 아니었을 뿐더러 내일 바로 파산하지 않아도 이상하지 않은 기업이었죠. 심지어 2016년까지만 해도 매출 1,000억 원도 안 되는 중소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업의 운명이 뒤바뀐 것은 SK이노베이션에 3년간 10조 원 어치 전기차용 배터리 소재를 납품하게 되면서부터입니다. 에코프로는 2004년부터 양극재 사업을 시작해 10년간 적자였지만 기술에 대한 자신감과 미래 시장에 대한 확실한 비전이 있었고 그것만을 믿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양극재 시장을 고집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대한 보답으로 양극재 시장 1위 점유율 기업인 스미토모 뒤를 쫓을 정도로 급성장한 기업이 되었죠. 일본의 스미토모는 전통적인 양극재 시장 강자로 오랜 업력을 자랑하는 기업입니다. 에코프로는 이런 기업을 조만간 추월해 점유율 1위를 달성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는 것이죠. 스미토모 금속광산은 16세기에 창업해 올해 기준 무려 432년을 이어온 일본의 대표적인 비철금속 회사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전에는 미쓰이, 미쓰비시와 함께 3대 재벌을 형성할 정도로 강력한 기업이었죠. 일본의 패전 이후 연합군 최고사령부 GHQ가 스미토모 재벌을 해체해 다양한 기업으로 분해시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미토모는 본업인 금속 기술을 바탕으로 지금까지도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스미토모의 핵심 사업은 자원, 재련, 소재의 세 분야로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자원 분야에서 탁월한 수완을 자랑합니다. 해외 광산 회사를 통해 조달한 구리, 니켈, 금 등 다양한 금속의 원료를 가공해서 판매하고 있죠. 재련 기술에 있어서는 세계 그 어디 기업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들은 스미토모는 전기차 시대에 접어들면서 금속으로 인한 수혜를 누린 기업이 되었습니다. 강력한 경쟁자로 급부상했던 중국의 세계 경제 둔화와 미국의 견제로 인해 비철금속 생산에 큰 타격을 입으면서 그동안 다수의 비철금속 광산을 몰래 사들인 스미토모기 가격 상승의 혜택을 고스란히 받게 되었기 때문이죠. 전기차 배터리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니켈산 리튬을 스미토모는 자력으로 생산이 가능합니다. 파나소닉이 이 니켈산 리튬을 구입해 만든 배터리를 테슬라에 공급하면서 스미토모는 말 그대로 동방석에 앉을 수 있었는데요. 전기차 시장에서 절대적인 점유율을 자랑하는 테슬라의 주요 소재 수출 기업으로 스미토모가 자리 잡으면서 양극재 시장에서도 1등의 지위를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2020년 기준 스미토모의 글로벌 양극재 시장 점유율은 무려 48.8%에 달했는데요. 이 점유율을 깨고 한국이 스미토모를 따라잡는 것은 무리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오랜 역사를 지닌 데다 좋은 니켈 산지도 미리 확보해둔 스미토모를 추월하는 것은 아무래도 불가능해 보였죠. 그러나 최근 들어 굳건할 것으로 보였던 스미토모의 양극재 점유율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라진 점유율은 바로 에코프로가 장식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2017년 기준 21.4% 점유율을 기록해 동년 62.7% 점유율을 기록했던 스미토모와 41.3%포인트 차이를 보였던 것에 비해 불과 3년 후인 2020년에는 그 격차를 21.2%까지 줄였습니다. 이런 성장세의 비결은 바로 에코프로가 가진 하이니켈 양극재 생산기술 덕분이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는 양극재의 니켈 함량이 높을수록 전기를 더 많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에서 우위를 가진 쪽이 곧 더 나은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스미토모와의 기술 경쟁에서 에코프로가 더 좋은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을 개발해내면서 점유율 격차를 크게 좁힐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공격적인 투자로 생산량 자체를 크게 늘릴 계획인 에코프로는 가격 경쟁력까지 챙겨서 점유율을 더 빠르게 높일 수 있는 상황. 한국의 추격을 따돌리기 위해 스미토모는 인도네시아와 협상에 나서며 안정적인 니켈 공급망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 니켈 가공 공장 프로젝트가 불발로 끝나면서 치명적인 타격을 입게 됩니다. 현지 파트너인 PT 발레 PT 베일과 틀어진 것이 결정적인 원인이었는데요. 현지 업체와 가격 및 공사 일정에 관해 타협할 수 없어 공사 자체가 엎어진 것입니다. 스미토모 금속광산 최고재무책임자 CFO인 베르나두스 이르만토는 외신 인터뷰를 통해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 프로젝트의 실패를 만회할 다른 장소를 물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PT 발레와 계약이 엎어지면서 다른 현지 업체와의 계약에까지 큰 난관이 발생했고 타당성 조사에도 시간이 걸리면서 결국엔 안정적인 니켈 수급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한국 기업의 기술력을 따라잡기 위해 대규모 R&D 투자를 하고 있어 자본에 여유가 없는 가운데 바짝 쫓아오는 에코프로의 격차를 다시 벌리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에코프로의 지속적인 성과는 주식시장에서 드러났습니다. 하이니켈 양극재 생산성 호재와 스미토모 광산의 부진으로 에코프로는 21.5%의 가격 상승을 기록했죠.
다른 한국 양극재 생산기업도 에코프로와 마찬가지로 상승세를 보이며 R&D 투자 및 공장 라인 확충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LG화학은 LG에너지솔루션 분사와 더불어 생산 라인을 늘려 향후 양극재 시장에서 세계적인 지위에 도전할 것을 선언, NCM 3원 양극재 위주의 제품에서 알루미늄을 포함한 NC마 양극재 생산 라인을 구축하며 니켈 함량을 무려 90%까지 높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이니켈이 곧 시장 지배력을 의미하는 가운데 LG화학이 선보인 양극재 제품도 세계 시장의 눈길을 끌었죠. L&F와 포스코케미칼 역시 에코프로와 LG화학을 바짝 쫓으며 양극재 시장에서 한국 기업 전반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글로벌 배터리 시장조사 업체 벤치마크 미네랄 인텔리전스 비미에 따르면 3원계 배터리 양극재 업체 중 상위 10개 기업 가운데 5개 기업이 양극재 생산량 상위권에 안착했습니다. 일본과 유럽 기업 위주였던 양극재 시장에서 한국이 비로소 두각을 드러내며 배터리 시장에서 제 역량을 뽐내고 있죠. 반면 스미토모와 함께 상위권 그룹에 속해 있던 일본 미치아 그룹은 한국 기업에 밀려나며 망신을 당했습니다. 과거 반도체 소부장에서 뛰어난 역량을 드러내며 한국 기업은 일본 기업을 절대 따라가지 못할 것이라 비웃었던 일본은 2022년 들어서 양극재 분야에서도 똑같은 구도로 웃지 못할 상황에 직면한 것이죠. 반도체를 따라 잡혔던 것처럼 양극재 분야에서도 한국에게 밀리는 일본 기업들. 한국의 빠른 성장과 놀라운 기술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도 한국이 양극재 시장에서 계속 패권을 잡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